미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더 고귀하지 않을까요? 라는 그 얘기를 이제 함께 나눴던 거예요. 어, 종이 울린 것보다 종보다 더 큰 총소리가 들렸어요. 딱 하는데 이제 김창옥 강사와 어, 윤니와 치에 어, 그 원기 씨가 같이 인터, 고기 먹으면서 인터뷰한 영상이 있는데, 이제 미래에 대한 불안, 내 삶에 대한 그런 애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 미래가 불안하다고 해서 사람은 뭐 언젠간 죽지만 내가 언제 죽을 수도 있겠다는 그러한 어, 고민 앞에서 그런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고 해가지고 내 모습이 내가 봤을 땐 싫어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내 삶을 애정 어린 시선이 아니라 또는 내 삶을 너무 가치 없는 시선으로 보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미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더 고귀하지 않을까요? 라는 그 얘기를 이제 함께 나눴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마음에 알게 모르게 좀 뭔가 경종, 뭔가 총을 맞은 듯한 어, 종이 울린 것보다 종보다 더 큰 총소리가 들렸어요. 딱 하는데 너는 삶에 대한 애정을 우리는 다 갖고 있는가라는 질문이 딱 돌아오는 거예요. 그 생각해 봤는데 정말 제 삶을 돌아봤을 때 저에 대한 애정이 없었어요, 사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강사도 열심히 하고 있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강사로서의 일도 주어지지 않고 유튜브도 지지부진하고 그로 인해서 내 통장이 뭐 그렇게 넉넉한 것도 아니에요. 저희 집은 저한테다가 너는 무조건 월 삼백만 원 벌어야 돼 라고 강조하는 그런 어, 말에 제가 세뇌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한 달에 돈 삼백도 안 들어와. 내 인생 너무 무가치하네. 다른 사람들은 다 저렇게 잘 사는데 어, 다른 사람들은 다 대단하다고 하는데 글쎄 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조금 스스로에 대한 삶의 애정의 거리를 좀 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또 동시에 공황장애가 찾아와 버리니 너무 답답한 거예요. 숨이 꽉 막혀버리고. 와, 너무 막막하다. 모든 게 다 안개 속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 숨이 막히는 상황, 답답한 상황이 들어오면은 하늘이 노래진다라는 말이 들리잖아요. 말을 하잖아요. 그 실제로 이렇게 막 숨이 막혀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문득 정신 차려보면은 눈앞의 시야가 흐리면서도 맑은 게 아니라 노랗게 보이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우리 마음에도 그런 현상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내 숨통을 계속 쪼아버리고 내가 내 마음 가운데에 뭐 암암리에, 암암리에 나도 모르는 뭔가 강력한 어, 압박감을 준다. 숨 쉴 수 없을 정도의 압박감을 준다. 내가 내쉬어야 할 숨마저 막아버리는 그런 진공관에 갇혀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뒤따르는 이후 증상은 당연히 공황이, 공황 증세가 조금 따라오겠죠. 숨이 막히니까 너무나도 답답하고 뭔가를 하자니 어, 멍해지고, 그러면은 내 눈앞, 내가 내 마음의 시야 앞에 보였던 뭔가가 순간 샛노랗게 보이는 거예요. 안개가 껴버리는 것도 모자라서 노랗게 붕 떠버려요. 그 이게 노랗게 떠버리니까 내 눈앞에 있었던 내가 뭐 어떤 내 내가 꿈꿔왔던 거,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소망 같은 거, 또 내가 생각했던 뭔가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 내 시야에서 그냥 노랗게 돼버리고 그게 그냥 둥둥둥둥 떠다니는 듯한 느낌을 받는, 받아버리는 거예요. 둥둥둥둥 떠다니는. 그런 현상을 종종 우리는 겪을, 저도 겪었고 아마 여러분도 겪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런 현상인 거죠. 내 눈앞에 숨통을 쪼이고, 쪼여버리고, 내가 내 삶에 대한 어떠한 애정보다 압박감을 줘버리고, 정말 답답한 고 모든 게 다 사그라지는 그러한 모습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때쯤 느꼈던 부분, 어떻게 하면 내가 다시 내 삶에 대한 애정 어린 시선으로 다시 바라볼 수 있을까? 뭐 정답은 진짜 간단합니다. 제가 저를 다시 사랑해야 되겠죠. 근데 내, 내가 나를 다시 사랑하려면 어떻게 사랑할 건데? 이러한 질문이 또 드는 거예요.
사람 인생 살면서 때로는 잘 안 될 때도 있다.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는요, 다른 사람에게는 그럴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데 정작 나 자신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어라는 생각을 못해요. 이게 되게 재밌는 현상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내가 내 삶에 대해서 내가 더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저럴 때는 저렇게 할 수 있잖아 하면서 내가 나를 잘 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계속해서 푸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요, 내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내가 어떠한 상태에 빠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떠한 감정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떤 상황에서 나는 무언가를 느꼈는지, 이거에 대한 그런 걸 전혀 모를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어, 내가 나를 잘 아니까 너 이렇게 해, 너 저렇게 해, 이럴 수 있잖아, 저럴 수 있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는 오히려 이게 그런 게 그게 내 숨통을 쪼아버리는, 쬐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 하면서 내 숨통을 조금 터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나 스스로에게 어떤 과도한 압박이나 기대, 또 그런 거를 주면 안 된다. 그 압박했던 힘, 내 스스로를 조였던 그 힘을 내가 나를 사랑하는 힘, 힘으로 전환시켜 주셔야 된다. 이걸 놓을 수 있는 힘이 바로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라는 거예요. 쪼였던 그 손에, 나를 향해서 쪼였던 그 손의 힘을 풀어주는 것. 너 이럴 수 있었잖아, 저럴 수 있었잖아. 이거밖에 못해, 저거밖에 못해. 너 정말 한심하다라고 그 나를 쪼였던 그 손의 힘을 풀어주는 힘. 그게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힘인 거예요. 나 스스로에게 그 손의 힘을 푼다면 조금이나마 진정한 모습, 조금이나마 진실하게 내 스스로의 모습을 대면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내 모습을 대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때로는 좀 내가 다른 사람, 나 스스로를 다른 사람 대하듯이 좀 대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해요. 왜냐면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될 때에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잖아요. 그리고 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느껴질 때에는 조금 더 멀리서 지켜보는 게 있어요. 그것처럼 내가 나 스스로를 볼 때에 너무 가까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좀 적당하게 거리를 유지하면서 내 모습, 제삼의 나의 모습, 그 진짜 나의 모습을 마주 대할 때에 가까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멀리 바라봐서 저 사람, 내가 원하는 내 모습은 뭘까? 지금 나의 이 상황에 빠져 있는 내 모습은 어떨까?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질문에 맞게끔, 그 질문에 대한 답에 맞게 내가 내 삶을 대해줄 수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 이러한 생각도 조금 하게 됩니다. 어, 어쩌면은 지금 모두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을 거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저 주변에 뉴스 들어보면 조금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기도 하거든요. 아마 그걸 보면서 느꼈던 거는, 어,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스스로의 삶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어, 많이 떨어졌구나. 지금 상황은 나도 나조차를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구나. 나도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지금 너무나도 힘들고 모든 것을 다 놓고 싶고 정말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지만 기댈 곳이 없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어, 다른 사람들의 위로도 있겠지만 우리 스스로를 향한 조금의 관심과 그 애정, 그게 더 필요하지 않았었나, 지금도 그걸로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세상의 상황마저 상황이 나를 너무 험지로 몰아가고 코너로 몰아가고 나를 더 어렵게 만든다고 한들, 그럴수록 스스로에 대한 어떠한 숨을 옥죄는 일보다는 조금 더 그, 그 옥죄는 힘을 풀어낼 수 있는 힘, 그 손을 푸는 힘, 그거, 그것이 내 삶을 조금 더 진실하게 대하는 방법이고, 조금이나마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는 방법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앞으로의 삶을 희망하면서 지금 여기 이 순간의 시간을 더욱더 사랑하고 내 모습을 더욱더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을 대하듯이 진짜 내 모습을 조금 더 살갑게 대하면 어떨까, 이러한 마음을 좀 갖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에게도 던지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끝낸다면 왕수디씨 너나 잘하세요 라는 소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저도 제 스스로에게 던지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